어제 밤 열한 시 팔십이 세 박순자 할머니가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가슴 통증이 아니었습니다. 숨이 막혀서였습니다. 의사가 검사를 했지만 몸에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간호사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할머니, 요즘 무슨 걱정 있으세요? 그 순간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걱정이요? 걱정 아닌 게 어디 있어요. 큰아들은 사업이 안 되고, 작은아들은 이혼했고, 손주들은 학교에서 힘들어하고, 제 건강은 날마다 나빠지고, 통장 잔고는 줄어들고. 할머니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머릿속이 터질 것 같아요. 이렇게 사는 게 사는 건가 싶어요. 간호사가 할머니 손을 잡았습니다. 할머니, 그 걱정들 중에서 할머니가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있는 게 몇 개예요? 할머니는 한참을 생각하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나도 없네요. 그럼 그 걱정들 때문에 할머니 건강만 나빠지는 거네요. 그날 밤 할머니는 이천오백 년 전 한 현자의 말을 처음 들었습니다. 물은 다투지 않고 낮은 곳으로 흐른다. 그래서 가장 강하다. 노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가슴에 닿는다면, 주변에 숨이 막힌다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보내주세요. 당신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의 응급실행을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그릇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마음이 하나의 그릇이라고요. 지금 그 안에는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아마도 이런 것들일 겁니다. 자식, 걱정, 새벽 세 시에 잠을 깨우는 그 생각들. 애들은 잘 살고 있을까? 손주들은 학교에서 왕따 당하지는 않을까? 며느리는 나를 싫어하는 것 같은데. 돈, 걱정, 통장을 볼 때마다 올라오는 그 불안. 요양원 가려면 얼마나 드는데, 장례식 비용은 준비했나? 자식들한테 짐이 되면 어떡하지? 건강, 걱정, 거울을 볼 때마다 보이는 그 변화들. 어제보다 주름이 더 깊어진 것 같은데, 이 통증은 혹시 암은 아닐까? 치매 걸리면 어떡하지? 관계 걱정. 왜 전화를 안 할까? 내가 뭘 잘못했나? 친구가 나를 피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무엇보다 후회. 그때 그렇게 말하지 말걸. 더 잘해줄걸. 다르게 선택할걸. 칠십오 세 김철수 할아버지가 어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머릿속이 쓰레기장이에요. 온갖 걱정들이 썩어가면서 냄새를 풍겨요. 치우려고 하면 더 엉망이 돼요. 매일 밤 이 쓰레기장에서 뒤척이다 잠들어요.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평생을 채우며 살았는데 정작 마음은 쓰레기로 가득합니다. 노자는 도덕경 열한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서른 개의 바퀴살이 하나의 바퀴통에 모이지만 그 가운데 빈 곳이 있어서 수레에 쓸모가 있다. 진흙을 빚어 그릇을 만들지만 그 가운데 빈 곳이 있어서 그릇에 쓸모가 있다. 지금 부엌에 가서 그릇을 하나 들어보세요. 밥그릇이든 국그릇이든 상관없습니다. 이 그릇이 왜 쓸모 있습니까? 안이 비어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릇 안이 진흙으로 꽉 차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물도 담을 수 없고 밥도 담을 수 없죠. 비어있기에 담을 수 있습니다. 비어있기에 쓸모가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걱정으로 꽉 차 있으면 평화를 담을 수 없습니다. 불안으로 가득하면 감사를 느낄 수 없습니다. 후회로 넘쳐나면 오늘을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누구나 아는 이치입니다. 비워야 담을 수 있다는 거려. 하지만 우리는 죽을 때까지 채웁니다. 왜일까요? 칠십구 세 이영애 할머니의 고백입니다. 어렸을 때 어머니가 늘 하시던 말씀이 있어요. 빈손으로 태어났으니 빈손으로 가면 안 된다. 뭐라도 채워서 살아라. 그 말씀이 제 인생의 주문이 됐어요. 채우고 또 채웠어요. 돈, 집, 명예, 자식, 스펙까지. 그렇게 팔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제 거울을 보다가 깨달았어요. 나는 가득 차 있는데 왜 이렇게 공허할까? 우리 사회는 비움을 결핍으로 가르쳤습니다. 많이 가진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라고 했죠. 바쁜 사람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채워진 인생이 의미 있는 인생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을 채웁니다. 그렇게 채우고 채우다 보면 어느 순간 깨닫습니다. 이 모든 게 나를 짓누르고 있다는 걸. 칠십삼 세 최순덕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죽고 혼자 남았을 때 집이 갑자기 커 보였어요. 오 층 주택에 방이 일곱 개였거든요. 나머지 방들을 열어보니 충격이었어요. 삼십 년 전 옷들, 고장난 가전제품들, 애들 어렸을 때 교복, 언젠가 쓸까 싶어서 모아둔 상자들. 그 순간 깨달았어요. 나는 물건의 주인이 아니라 노예였구나. 할머니는 결심했습니다. 전부 버리기로. 처음엔 손이 안 갔어요. 이건 큰아들 첫돌 때 입었던 옷이고, 그건 시어머니 유품이고, 그건 남편이 사준 거고, 온갖 추억과 핑계가 붙어 있었죠. 하지만 한번 시작하니까 멈출 수가 없었어요. 버리고, 버리고, 또 버렸어요. 석 달 동안 매일 버렸습니다. 그리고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원룸이었어요. 침대 하나, 작은 옷장 하나, 식탁 하나, 필요한 것만 딱 있었어요. 신기했어요. 이렇게 적게 가지고 사는데 불편하지가 않았어요. 오히려 더 편했어요. 아침에 뭘 입을까 고민 안 해도 되고, 청소도 십 분이면 끝나고. 그런데 더 신기한 건요. 물건을 버리니까 제 마음도 가벼워졌어요. 삼십 년 동안 짊어지고 다니던 짐을 내려놓은 기분이었어요. 노자는 말합니다. 적게 가진 자는 얻고 많이 가진 자는 혼란스럽다. 물건을 비운다는 건 가난해지라는 게 아닙니다. 집착을 버리라는 겁니다. 칠십육 세 박민수 할아버지의 고백입니다. 아들이 마흔여섯 살인데 결혼을 안 해요. 매일 아침 눈 뜨면 그 생각부터 나요. 이 녀석 혼자 늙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매번 전화할 때마다 잔소리했죠. 결혼해라. 선 보러 가라. 너 나이가 몇인데. 아들은 점점 저를 피했어요. 전화도 안 받고 명절에도 얼굴 비추고 바로 가버리고. 어느 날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자네는 아들을 걱정하는 게 아니야. 자네 불안을 아들한테 떠넘기는 거지. 그 말이 칼로 가슴을 찌르는 것 같았어요. 맞았어요. 나는 아들이 걱정이 아니라 내가 불안했던 거예요. 내가 먼저 죽으면 아들을 누가 챙기나. 그게 무서웠던 거죠. 할아버지는 그날부터 연습했습니다. 아들 생각을 비우는 연습. 쉽지 않았어요. 아들 생각이 자동으로 떠올라요. 하지만 떠오를 때마다 이렇게 마음을 돌렸어요. 아들 인생은 아들 거야. 나는 내 인생이나 잘 살자. 처음 한 달은 지옥이었어요. 매일 실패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연습했어요. 그랬더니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제가 아들 걱정을 놓으니까 아들이 편해진 거예요. 먼저 전화하기 시작했어요. 주말에 밥 먹으러 오고요. 그리고 석 달 전에 여자친구 데려왔어요. 아버지, 이 사람이랑 결혼하려고요. 제가 아무 말 안 하니까 오히려 먼저 얘기하더라고요. 노자는 말합니다. 자식을 사랑하되 간섭하지 마라. 키우되 소유하지 마라. 자식을 사랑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집착을 놓으라는 겁니다. 자식의 인생은 자식의 것입니다. 내가 대신 살아줄 수 없어요. 걱정한다고 자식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팔십이 세 정복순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오십삼 년 전 일이에요. 친구와 동업을 했는데 제가 실수를 했어요. 친구가 큰 손해를 봤죠. 친구는 저를 용서하지 못했고 우리는 그렇게 헤어졌어요. 오십삼 년이 지났는데도 그 일이 생각나요. 밤마다 꿈에 나와요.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다르게 할 수 있었는데 자책하고 후회하면서 오십삼 년을 살았어요. 그러다 작년에 그 친구 부고를 받았습니다. 그 소식을 듣는 순간 무너졌어요. 용서를 구할 기회조차 없어진 거잖아요. 사흘을 울었어요. 그런데 울고 나니까 문득 깨달았어요. 친구는 이미 떠났는데 나는 아직도 오십삼 년 전에 살고 있구나. 친구는 떠났고 과거는 지났는데 나만 거기 붙잡혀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결심했습니다. 과거를 비우기로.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매일 연습했죠. 과거 생각이 나면 이렇게 말했어요. 이미 지난 일이야. 이제 놓아주자. 처음에는 안 됐어요. 계속 생각나고 계속 후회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연습했어요. 그러다 어느 날 그 생각이 나는데 가슴이 아프지 않더라고요. 그냥 아, 그런 일이 있었지 하는 정도. 비로소 놓아준 거예요. 오십삼 년을 붙들고 있던 과거를요. 노자는 말합니다. 과거에 집착하면 현재를 잃는다. 과거를 비운다는 건 잊으라는 게 아닙니다. 집착을 놓으라는 겁니다. 과거는 이미 지났습니다. 바꿀 수 없어요. 후회한다고 과거가 바뀌는 것도 아니죠. 오히려 그 후회가 현재를 망치고 있습니다. 칠십칠 세 안미자 할머니의 고백입니다. 매일 밤 불안해요. 내일은 어떻게 될까? 큰 병에 걸리면 어떡하지? 혼자 남으면 어떡하지? 특히 새벽 세 시에 눈이 떠지면 끝이에요. 온갖 불안한 생각들이 몰려와요. 내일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을까? 이런 생각까지 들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창밖을 보니까 눈이 내리고 있었어요. 하얗게요. 너무 아름다웠어요. 그 순간 문득 깨달았어요. 어제 저녁에 내일 걱정하느라 이 눈 내리는 걸 기대하지도 못했구나. 매일 미래 걱정하느라 오늘을 놓치고 살았구나. 그날부터 연습했어요. 미래 걱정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말했어요. 아직 오지 않았어. 지금 여기에 집중하자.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점점 나아졌어요. 지금은 많이 편해졌어요. 물론 가끔 불안이 올라오죠. 하지만 예전처럼 그 불안에 잡아먹히지 않아요. 그래, 불안하구나.
괜찮아. 느끼고 보내주면 돼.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신기하게 불안이 지나가요. 마치 구름처럼. 노자는 말합니다. 미래를 걱정하면 현재를 잃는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걱정한다고 미래가 바뀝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그 걱정이 현재를 망치죠. 그래서 다 비우면 뭐가 남는데요? 가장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칠십사 세 서동철 할아버지가 답합니다. 진짜 나가 남아요. 평생을 역할로 살았어요. 회사 이사, 아버지, 남편. 이게 제 정체성이었죠. 은퇴하고 나니까 그게 다 사라졌어요. 처음엔 공황이었어요. 나는 누구지? 뭐 하는 사람이지? 그런데 그 텅 빈 상태로 한참을 견뎠어요. 불안했지만 참았죠. 그러다 어느 날 깨달았어요. 모든 역할을 벗어던지고 나니까 그 밑에 진짜 내가 있더라고요. 그냥 아침 햇살 좋아하고 커피향 좋아하고 조용히 책 읽는 걸 좋아하는 평범한 사람. 이게 진짜 저였어요. 이제는 편해요. 누군가가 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니까. 그냥 나로 살아요. 노자는 말합니다. 비움이 채움이다. 비워야 채울 수 있고 덜어야 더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할까요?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첫째, 물건 하나를 버리세요. 딱 하나만요. 일 년 동안 안 쓴 물건. 오늘 찾아서 버리세요. 둘째, 걱정 하나를 내려놓으세요. 종이에 쓰세요. 오늘 하루는 이 걱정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그 종이를 찢으세요. 셋째, 사과 하나를 하세요. 오랫동안 마음에 걸렸던 사람에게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그때 미안했어요. 넷째, 오늘 하루 계획을 반으로 줄이세요. 할 일 목록에서 절반을 지우세요. 나머지 시간은 그냥 쉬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하루에 하나씩만 비워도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개를 비울 수 있습니다. 팔십일 세 김상호 할아버지의 말씀입니다. 조각가는 어떻게 작품을 만듭니까? 덜어내죠. 대리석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깎아내서 본질만 남깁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젊을 때는 더했어요. 지금은 빼는 거예요. 불필요한 것들을 다 덜어내고 본질만 남기는 거죠. 그게 완성이에요. 당신의 인생은 지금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더할 게 아니라 덜어낼 시간입니다. 팔십삼 세 조혜숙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암 판정을 받았을 때 모든 걸 비웠어요. 어차피 가져갈 수 없으니까요. 재산은 미리 자식들에게 나눠줬어요. 집착할 이유가 없더라고요. 걱정도 내려놨어요. 걱정한다고 병이 낫는 것도 아니니까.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리고 더 신기한 건 병이 호전됐어요. 의사가 기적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알아요. 비움의 힘이에요. 노자는 말합니다. 삶과 죽음은 같은 것이다. 죽음 앞에서 우리는 모든 걸 비워야 합니다. 어차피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으니까요. 그렇다면 지금 미리 비우는 게 어떨까요? 오늘 새벽 응급실에 실려왔던 박순자 할머니에게 다시 전화했습니다. 할머니 어떠세요? 할머니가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신기해요. 오늘 아침에 창문을 열었는데 공기가 달라 보이더라고요. 같은 공기인데 더 맑은 것 같아요. 어젯밤에 선생님이 해준 말씀 생각하면서 걱정 하나씩 내려놨거든요. 종이에 쓰고 찢었어요. 다 못 비웠어요. 아직도 걱정 많아요. 하지만 조금은 가벼워진 것 같아요. 숨도 좀 쉬어지고요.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한 번에 다 비울 필요 없어요. 조금씩, 천천히, 하나씩. 노자는 말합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오늘 하나만 비우세요. 내일 하나 더 비우세요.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새 당신은 가벼워져 있을 겁니다. 구름처럼, 바람처럼, 물처럼. 이 메시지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숨이 막힌다는 어르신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의 응급실행을 막을 수 있습니다. 댓글로 오늘 내가 비울 것 하나를 남겨주세요. 함께 비우며 가벼워집시다. 비움은 결핍이 아닙니다. 완성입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